됐다! 아직 아니야. 저 정도는 안 돼.
강림아!
틀렸어.
어? 너는? 어떡해?
아, 여기 잠깐만 있어. 세피르 카드의 힘! 환상의 장미 시크릿!
이 카드는 뭐야?
아, 이거 그날 밤 주웠어.
그렇다면 그 카드의 주인?
세피르 카드의 힘! 대천사의 왕관 말컷! 일어나려 해봐야 소용없을 거다. 넌 이만 사라져야겠어.
잠깐 기다려!
시연이 저기 있네.
<clears throat> 이시연, 너 오늘 내 생일 파티에 올래?
나? 학원 가야 돼서 미안.
아, 뭐야. 공부는 자기 혼자만 하는 줄 아나. 잘난 척은.
너 쟤 싫어하면서 왜 초대한 거야?
초대 무슨. 선물이나 받아내려 했지. 하여간 재수없어.
어?
오늘 학원에서 쪽지 시험 있지? 꼭 100점 맞아야 된다.
엄마, 나 수학학원 말고 노래학원 보내주시면 안 돼요? 안 돼. 혼나기만 할 거야.
야, 너도 슈퍼팝 오디션 볼 거야?
어?
응, 노래 부른 거 녹음해서 보내기만 하면 된대.
어?
오, 그럼 나도 해볼까? <laughs>
어?
아, 이거구나. 그래, 해보는 거야. 그대가 잘 때 나 혼자 내 노래 많은 사람들이 들어주면 좋겠어.
너 혼자 뭐하냐? 가수라도 되시려고? <laughs> 공부나 계속 열심히 하시지. 뭔 노래까지? 안 어울리게? <laughs> 하여간 잘난 척은.
너희들 내 노래 들어본 적도 없잖아!
아까 다 들어봤거든. 야, 근데 도저히 못 들어주겠더라.
여보세요?
시연이 너 책상에 있는 가수 오디션 신청서 뭐야? 얘가 공부는 안 하고 당장 집에 와!
누구 말도 안 들어. 내 노래만 듣고 살 거야.
악령의 힘을 되찾기 전에 빨리 없애는 게 좋아.
악령이 아니야. 못 전한 말이 있는 영혼일 뿐.
뭐?
내가 들려줄게. 너의 노래를 모두에게.
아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뭐야 얘는?
신비야, 나 좀 도와줄래?
어?
자, 여기.
좋아, 그럼 간다. 나와라, 메아리의 요술!
눈부신
어디서 들리는 거지?
노래 무지 좋다.
그 속에
이 소린 우리 시연이야. 시연아.
내 노래가 퍼지고 있어.
정말 멋진 노래야.
정말 행복해. 모두가 내 노래를 들어줬어.
널 기억할게.
정말 고마워. 이젠 쉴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가자. 어서. 아이들이 우릴 보면 안 되잖아.
하지만 현우는?
괜찮을 거야. 그렇지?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긴 다른 애들도 있잖아. 나 먼저 간다. 순간이동.
괜찮아? 다친 데는 없고?
그것보다 넌 대체 누구야?
응? 나 그냥 전학생.
장난칠래? 아까 그 카드랑 이 옷은 뭐야?
이건 우리 아이기스의 제복이야.
아이기스?
응. 아주 오래전부터 어둠의 존재들과 싸운 퇴마 집단.
퇴마 집단? 그건 또 뭐 하는 거래?
모르는 게 당연해. 우린 비밀 집단이니까. 하지만 악한 영혼이 나타나면 반드시 출동해. 태초에 빛과 어둠이 생겼을 때부터 그랬어.
정말이야? 근데 여긴 왜 온 거야?
오래전부터 쫓고 있던 흑마법사가 있어. 엄청나게 강한 녀석인데 여기 나타난 것 같아.
신비 아파트가 저주에 걸렸어! 그걸 나도 잘 모르겠단 말이야. 이 정도의 힘을 쓸 수 있는 마법사는 흔치 않을 텐데.
분명해. 그 흑마법사가 신비 아파트에 저주를 걸었어.
하지만 대체 왜...
이유는 잘 몰라. 다만 분명한 건 너흰 특별한 존재라는 거야. 신비와 고스트볼 둘이. 특히 너.
아?
지금까지 난 귀신은 퇴치해야 한다고 생각해왔어. 근데 넌 위험한 상황에서도 귀신들을 구했잖아? 이제부턴 내가 널 지켜줄게. 아이기스에서 제일 어리지만 실력은 쓸만해.
날 지켜? <laughs> 야, 됐거든요.
내 도움이 필요하게 될 거야.
핫한 귀신들이 함께하는 토크쇼 고스트 스타! 오늘의 귀신은요?
아, 솔솔랄라 솔솔미 사름귀입니다.
네, 예쁜 목소리를 가진 천생 가수 사름귀 씨. 가수가 되려던 소녀가 원한을 품고 그만 사름귀가 돼버린 거죠. 혹시 개인기 있으세요?
사람들을 홀리는 노래 실력,
필살기는?
강력한 초음파 공격!
어머, 사름귀 씨 목소리가 참 아름다우신데요. 다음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번엔 조금 이미지를 바꿔보려고요. 바로
락스타! 예! 소리 질러!
엄마가 주워온 인형이 좀 이상한 것 같아.
걱정 마. 내가 있잖아.
으이그.
잠깐! 근데 이 냄새는 뭐지?
누나, 인형이 움직이고 있어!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다음 이야기!
지키지 못한 약속, 살아있는 인형의 습격.